안녕하세요, 범죄입니다. 오늘 할 것은 브롤스타즈. 오늘은 게임하는 시간이니까 한번 해볼게요.
갑자기 또? 또 찍어?
응.
아까도 한 번 찍었잖아.
이제 다시 들어가기. 경이로운 소년
응?
님이 닉네임 있더라고. 그거 뭐지? 내 친구의 경이로운 소년님이 있더라고. 아, 셉니다.
너 싸우지 마.
아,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없어. 와, 로사, 로사다. 난 로사.
난 뭐? 난 뭐? 좋아. 뭐 좋았다?
피가 없어, 피가 없어, 피가 없어.
엘프리모는,
나이스.
엘프리모는 구세대 에드거다. 응?
내가 저기 갈, 저기 누구? 어, 모티스다? 저기 페니?
먹히시야.
저기 페니도 있고, 페니 내가 할게. 우와,
형님의 작전을 위해서. 아. 이 사람을 위해서.
저기 게일, 아, 저 게일인가? 맞나?
제일 못했어.
게일 아저씨.
다 내가 못했네?
한 번 더?
응.
이렇게? 저기 이제 안에 들어가자. 여기서 하게.
헐.
음,
갑자기?
음, 음. 난 저기 안에서 할게. 나 어디가?
너 왜 갔어? 체육 좀 다 숨어줄게.
음.
내가 컷 왜 갔는데? 어? 왜 갔어?
음.
왜 갔어?
아! 흥.
도대체 왜 갔을까, 범인이?
난 사나이니까.
사나이여도 목숨은 챙기지 않을까?
사나이는 그딴 거.
어, 그딴 거 안 챙기면은 일 초 만에 죽어.
기와다. 일, 일, 초 안에 죽. 어, 냥이님.
모데. 야, 나 모데, 나 막, 나, 나 모데인데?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나 모바일 데이터야. 아씨, 튀었어.
아, 진짜. 무과금 희망.
응.
귀여워.
무과금의 희망이랑
코카 냥이 지금 둘 다 에드거고요.
무서워.
저거 삼 단 딱.
아, 야, 너 가지마, 가지마. 가지 말라.
잘했지? 이제 가도 되지?
니 웃어.
애쉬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우와, 애쉬 왜 이렇게 세?
안녕하세요.
도망가! 이거 내 탓 아님. 한번 나가서. 아.
난 여기서 존버 타야지.
야, 나와라. 응, 이제 나 살 수 있다. 그러면
크로마틱? 사고 싶은 거 사셈?
뭐 할까?
아무거나 하라고. 니 하고 싶은 거.
벨? 아, 벨은 형 가기로 해. 아, 벨 할까?
니 하고 싶었던 거 해.
에이, 몰라! 무슨 벨.
이제
이제 눌러 얻어야지, 나는.
더 모으게? 그 전에 크로마틱이 사라질 것 같은데?
아니야. 내가 빨리 모으면 돼.
아마도?
삼, 사 렙이지만 한번 해보지.
로사요.
로사 그거 뭐, 얘 둘 다 그거 있잖아.
뭐?
하이퍼차지. 근데 불이 더 좋은 걸로 아는데, 난.
아, 나 하이퍼차 십일 렙 찍어야 돼.
응. 근데 불이 더 좋지 않아?
십일 렙 찍어야 된다고.
응, 응, 응.
제키라 한번 해볼까요?
일 렙인데요.
홀리 몰리.
이름이 홀리 몰리네.
너 육 렙이야? 아, 오 렙이구나. 나 사 렙인데.
장난하는 게 없구나.
벨 한번 놔써볼까?
벨 사정거리만 길어.
저기 너 세 개 가나 이렇게 갈게.
나, 나 존버 타임, 아니 나 못 봤어.
저기 위에 세 개 있어.
아, 싫어, 나 이렇게 갈 거야.
아, 내가 저기 갈게. 금쪽이네.
김쪽.
오,
또, 또래.
나도 렉, 나도 렉. 봐봐, 얘 입고 봐봐. 나 무한대로 썼어.
뭐 안 되는 무슨.
어, 버그 풀려.
좋은 버거.
오, 얘 사정거. 이거 장거리 같은데? 아, 진짜.
걘 초장거리야. 이게 바로 제키다.
아, 진짜. 아, 진짜 왜?
얘도 아파.
얘도 아파.
Ah, suck it up, Buttercup.
왜 억까하신데요?
응. 음.
뭐야! 로사!
로사랑? 이게 재밌네.
아니, 갑자기 로사 짜라니.
야, 나 부시 체크해. 아, 레드 아파.
너도 내, 내,
끝.
나 여기 있을래.
어, 저기 있다.
Time to collect.
콜?
콜트네?
The Gold Arm Gang says hi.
근데 로사는 우리한테 안 되죠.
내가 끌어당기고 너가 공격하면 되겠다. 너 근접이네. 재밌고. 너무나 재밌고.
어, 네 개. 저기 두 개, 여기 위에 두 개. 너 어디 갈래? 내가 위에 갈까?
어.
Time to shoot and loot.
어, 내가 밑에. 얘가 좀 세네.
You messed with the wrong ma.
레드베림?
Gotta do everything myself.
아니네, 테디베림이네.
The Gold Arm Gang says hi.
궁을 줬다고 쓰네.
저기 불. 아, 진짜.
겨우 없었고.
음.
얘 궁이 코델리우스 비슷한 애네.
Ah, suck it up, Buttercup.
저기 버스터 있고요.
컷.
저기 콜트랑 게일이, 아, 보호랑 게일이 있고, 아,
보랑 게일 맞아.
아.
뭐냐. 게일아 죽으러 왔니? 빨리 와라.
어, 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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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내가 이겨.
어. 그럼, 음. 이 착한 친구가 눌러버렸네.
음, 난 지금 못해.
왜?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되게 좀 남았어. 나 화면 못 봤다?
너가 저기 가, 내가 저기 가.
나 화면 못 봤다니까 뭔 저기 저기야.
중앙에 두 개요. 알겠어요?
먼저 가세요.
안 돼요.
전 뇌도 아파요.
대를 넌 나한테 죽고요. 죽고요.
좀 죽을 뻔했고.
저 죽어요! 절로 가세요.
왜 중앙으로 왔을까, 저 친구는?
제발 절로 가세요. 다 드셨잖아요.
아니, 아, 아직 부족해. 따로. 하지만 내가 있어.
나이스! 로사 저기.
응?
You messed with the wrong mom.
홀리 몰리.
컷!
가보자.
이거 궁 있거든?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여기 있어요.
이거 걸고 해야 돼.
궁 안 걸어도 돼.
음, 세긴 한데.
I've got you in my sights.
아.
궁 못 걸어.
근데 얘 여기 있으면 그냥 자동 죽.
아니야, 나올걸?
컷?
뭐야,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한 명 남았다, 한 명 남았다.
The golden arm.
어딨어?
여기 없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콜트. 아, 근데 지금 부활했음, 부활했음, 불 부활했음. 홀리 몰리, 몰리.
헐, 멀리! 아, 이제 안 되겠네. 나가기, 나가기, 나가기. 와, 진짜.
나가기보다 다, 다프리카 이십팔
내가 저기 옆에 상자 갈게.
난 앞에 갈게.
옆에 상자 두 개인 것 같은데?
그냥 앞에야.
옆에, 아, 옆에 상자 두 개.
룰라다, 룰라.
나 근데 룰라가 제일 갖고 싶다.
룰라가 제시한테 지는데요? 아니, 제키한테 지는데요? 이래도 얻고 싶어요? <laughs>
아, 근데 궁 좋잖아.
돈이 좋나?
그거 분신술, 분, 먹어. 분신술 할 수 있었고.
아, 네, 그렇죠.
저기, 저기 세 개요. 어? 조금만.
Gotta get a hot start.
에, 아우.
우와, 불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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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이다.
Can't hide.
시원아, 너 다섯 시 십 분에 갈 거야?
응? 한 판 하고 갈 건데?
응.
초장이네. 부록 있고. 응!
개울까? 딱 한 판만? 딱 막판?
막판?
아, 딱 막판. 갈 땐 가더라도 한 판은 괜찮아.
너 근데 녹화 중이잖아.
응.
시청자분들께 말을 안 해?
갈 땐 가더라도 한 판만.
뭐. 오늘의 하신지.
도망, 저기 중앙이 많을 애들고 갔어.
음. 아니야. 두 개밖에 없었어요, 중앙에.
아, 진짜 팽이다, 팽.
뭐지, 얘?
팽 있다! 팽이다.
일로 와!
팽이다. 이거 팽 맞나?
어, 팩 맞아.
이게 애들가 있는 거야. 불이다, 불.
에드가 대신 돌려.
나 여기는 기다릴게. 나 어그 끌어봐.
Mom never
콜트.
걸고,
콜트.
콜트.
아씨.
아이씨, 불, 불, 불. 불, 불. 아, 내가 다 맞은 것 같은.
나 탱커야. 니 그쪽 가면 죽을 듯.
아니야, 진 있다.
어차피.
저기 진.
Stop whining.
좋았어.
좀 이따 보자.
응.
아, 좀 이따 또 하자.
응.
Oh, come on, let me show you how it's done.
요즘 불을 너무 운 게 아니고 너무 좀 어렵다.
쉬운데?
그 단어는, 이, 그 단어를 쓰면
너 일단 나가.
삼백 트로피만 있으면 주는데? 삼백, 삼백 트로피만 나 더하면 이백 그냥 주는데? 아, 이거 사고 싶은데 못 사.
하이퍼차지는 비싼 벗이야. 부동산이요?
사춘기.
야, 너 나가라니까.
Oh, come on, let me show you how it's done.
너 때문에 duel이 안 되잖아.
아, 주얼하게?
아니, duel 그거 로딩이 안 되잖아.
어, 주얼 있네, 지금?
있다니까. 아까만 없대. Bye.
바이.
좀 불을 완전히 끄고 가야지.
나, 나는 한 판만 더 하고 끝내려고.
음, 씻고, 씻으려면.
잘가.
음, 뭐야.
Come on, let's go, gang.
어, 메스꺼.
팽대. 지금 팽대.
팽대 뭐.
벨인가, 얘?
어, 팽, 사과로 봐선 배, 베리고, 팽이는 뭐 그거.
뭐라고? 우리 나니가 처리해줄 거야.
나니, 나니.
나니, 나니, 나니.
아니야, 것 같은데?
스카키!
이건 재밌다.
와. 와! 나니 사기라니까.
뭐, 아니.
내도 왔어. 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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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뿡.
음.
뭐야?
저죠?
하지만 빨랐죠.
뭐가 빨랐다는 거죠?
아니, 왜 이렇게, 아, 프랭크 왜 이렇게 사기야?
프랭크 공수는 멈추는 거야.
Gotta get a hot start.
범준아, 한 판 이길 거야. 범준아, 이길 거야. 너 그거 뭐야?
학교에서 만든 거.
타라 보자니?
타라 모자요?
스킨.
Time to shoot and loot.
발리 스킨? 음, 혓바닥 내름. 혓바닥 내름, 내름, 내름.
그렇죠? 그, 그거 휘파람이 아니라 휘, 휘파람이야.
혓바닥. 얘 아니야? 얘 뭐야?
세죠? 맞아.
쉽게 봤더니 너 센 애구나.
야, 그래도 공격은 일시간이다.
와! 야, 얘 궁 썼어, 또.
붙으면 안 된다니까.
아.
붙으면 안 된다니까, 붙으면.
음. 오늘은 여기까지.
빠이.